아이고, 자, 이게 깨진 줄도 모르고, 이게 싱크대 이거 온수가 나오는 이쪽에 유니온 여기 금이 갔잖아요. 이게 날씨가 추우니까 이게 동파가 돼가지고, 아, 어떻게 이렇게 갈라지냐. 참. 이거 깨진지도 모르고 새로 하나 샀네요. 이걸 또 멀쩡한 게 <laughs> 참네. 아유 참. 어쨌든 푸르는 것도 엄청 힘드네요. 자, 다시 한번 테프론을 해가지고, 예, 이게 이제 동파가 되면 요걸 잠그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여기서 이게 물을 꼭지로 여기 백날 잠가봐야 이쪽에서 이제 터질 수 있는 확률이 많기 때문에, 네, 지금 벌써 물바다를 두세 번 만들었습니다. 자, 테프론을 감고, 아유 참 귀찮은 작업인데 이게 뭐 어쨌든 안 할 수도 없고, 네, 안 하면 쓸 수가 없잖아요. 자, 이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이거 작업했던 사람이 얼마나 세게 잠가놨는지 이거 뭐 움직이질 않아. 자, 어쨌든 완성했습니다. 이게 상당히 성가신 일이긴 해요. 어떻게 여기가 터질 그런 상황이 됐으니 참. 여기입니다. 여기 이 깨진 데 보세요. 아, 이게 동파를 더 잘 방지하려고 했다가 어떻게 된 게 더 안 되네요. <laughs> 에휴, 참. 그래서 뭐든지 현실과 이론은 다르다라는 거를 확실하게 느낍니다. 안다고 해도 다 대비하는 것도 아니고 직접 경험해보고 돈 써보고 해보고 나서 나중 깨닫게 되는 게, 예, 이런 농막살이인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한번 다시 또 가동을 해보겠습니다. 아유, 진짜 이런 자가 능력이 없으시면은 네, 쉽지가 않습니다. 농막에서 뭔가를 한다고 이렇게 하고 산다는 것이 잘 나오네요.
자, 그러려면은 <clears throat> 만약에 이거를 이제 보세요. 저도 이제 오늘 사장님한테 배운 건데, 이거를 이걸 잠가놔도 결국은 이제 여기서 잠가봐야 소용이 없어요. 저는 이제 2단계로 잠가거든요. 일단은 여기서 잠가, 이걸로 잠그시고 수전을, 이게 싱크대 수전인데 다른 것도 비슷해요. 이렇게 만약에 이게 이제 뭐 이런데 이음매라든지 이런데 부속이 이게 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 부분을 잠가주게 되면은 이런 부속이 고장날 일이 거의 없죠. 그죠? 근데 이걸 안 잠가주고 여길 잠갔다고 치더라도 이 수압이라는 게 걸리면은 약한 부분으로 이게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렇게 잠가주는 부분이 이게 아니라 이쪽을 잠가주는 것이 훨씬 또 이제 안전성 면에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그렇게 잠가 주셔야지만이 다른 부속들이 문제가 안 생길 걸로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계기로 뭐 하나 배운 거죠 뭐. 아이고, 아이고. 자, 아주 일이 아주 엄청나게 터지고 난리 나고 그냥 아주 지금 <laughs> 가재도구가 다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 할 일은 태산인데. <laughs> 자, 정리를 또 해봐야죠. 자, 뭐 이렇게 해서 어쨌든 마무리 했는데, 저는 이제 이게 추운 상황에서는 이 엑셀 파이프에서 여기서 연결된 밸브에서 잠가주고 안에 있는 물을 다 뺍니다. 그리고 오늘 같이 싱크대 수전에 이제 일자 나사 있는 부분을 이제 돌려서 이제 마무리를 하면은 이제 시행착오가 없이 얼지 않고 이제 잘 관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한 번의 시행착오인데 이게 또, 아, 참 이런 시행착오는 맨날 해도 적응이 안 돼요. <laughs> 이게 <laughs> 아무리 뭐 대비한다 해도 참, 그래서 영원한 아마추어입니다 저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또 혹시나 참고하실 수 있으면은 농막에서 이렇게 수도 이렇게 얼지 않게 할 때는, 제가 보니까 이렇게 저희가 동파 방지함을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한번 만들고 배관들이 여길 다 지나가고 있잖아요. 하수도, 그다음 오수관, 그리고 이게 상수도. 그럼 여기다가 라지에타, 미니 라지에타 하나를 딱 켜놓으면은 이 세 개를 다 커버하는 상황이 되고, 그리고 내부로 들어간 열선 하나가 있어요. 그거 하나만 딱 꽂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엑셀 파이프의 그 상수도가 이쪽 밖에서 한번 잠글 수가 있어 가지고 여기서 잠그고 안에서 아까처럼 물로 다 빼고 나사로 그 싱크 수전하고 샤워 수전 있는 데를, 그게 그쪽에 있는 부분들이 상하지 않으려면은, 동파가 안 되고 깨지지 않게 하려면은 어쨌든 그 나사 있는 부분을 잠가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그쪽에 파손이 안 되고, 저처럼 이게 뭐 금속이라도 다 깨지고 동파가 됩니다. 날씨 추우면 방법이 없어요. 네, 자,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